에서 초, 중, 고등학교 나온 학생을 우선적으로 좋은 의과대학에 먼저 입학시켜 줄 수 있도록 이런 특혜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좋은 대학교를 가려면은 밀양에 와서 초, 중, 고등학교를 다니는 것이 이익이다. 오히려 서울에 있는 대학이나 좋은 대학교, 자기 원하는 대학 들어가기 좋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근데 김문수는 저거 하겠느냐? 저는 확실히 합니다. 제가 한다 그러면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저는 절대로 거짓말 안 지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것 중에서는 지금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 이렇게 해서 대장동보다 거의 한 오십 배 이상 많은 도시를 개발하고 산업단지를 만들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하면서도 제 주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조사받거나 또 구속되거나 또는 조사하다 보니 중간에 의문사 갑자기 죽어버렸단 말이죠. 여러분, 여기 붙어있는 이 사람은 어떻게 조그마한 거 그거 하나 하면서도 전부 구속되고 또 어떤 사람은 수사하다 보면 죽어버리고 또 지금 본인도 계속 재판받는 거 아시죠? 이런 사람들한테 대한민국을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히 팍 썩어가지고. 근데 저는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제가 처음에 도지사를 맡아보니까 전국에 십칠 개 시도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 경기도가 십육 등이더라고요. 청렴도가. 제 공무원들이 썩었어. 그래서 제가 이거 안 된다. 공무원이 썩으면 국민이 괴롭다, 힘든다. 이 감사관은 여기 밀양시에도 감사관은 상당히 좋은 보직이에요. 그리고 감사관 하는 사람은 다음에 승진을 하는 코스예요. 내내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마지막에 일 등으로 쫙 올라가서 일 등을 삼 년 하고 나왔는데 요즘에는 완전히 다 썩어가지고 경기도가 다시 더 썩어버렸어요. 여러분, 이 공무원들이 깨끗해야만 국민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다 탄핵해가지고 대통령만 탄핵하는 게 아니라 지금 대법원장도 탄핵한다, 자기 재판하는 사람 탄핵한다, 검사도 탄핵한다, 이렇게 다 탄핵해버리면은 이게 독재지 뭐가 독재입니까? 그래서 지금은 국회 독재 여러분 반대하지요? 또 지금 법관들부터 사법부를 겁박을 해가지고 협박하고 겁박해가지고 법원까지 전부 다 이 독재가 돼버리면 대한민국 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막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막는 거죠. 여러분이. 여러분이 언제 막을 수 있어요? 유월 삼일.